네, 여러분들 경기도 남양주 수동 쪽에 분위기 좋은 카페 하면 어디? 네, 바로 바로 아레아 카페라는 곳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제가 이 카페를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네, 이 수동 쪽이 어떤 지역이냐면 하면은 네, 이 조금만 더 가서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캠핑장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이 캠핑장이 정말로 그 끝내준대요. 네, 그래서 캠핑장 가기 전에 여기 맞은편에 하나로 마트가 있습니다. 하나로 마트에서 장을 다 보신대요. 장을 다 보고 나서 뭐 이 캠핑장 가기 전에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 아레아 카-, 카페를 손님들이 많이 이용하신대요. 많이 이용하는데 다 이유가 있죠, 여러분들. 네, 일 층하고 이 층도 있고요. 칠 층에 가면은 옥상인데, 네, 분위기가 좋은, 전망이 좋은 테라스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제가 거기 가고 깜짝 놀랐어요. 네, 저는 어쨌든 여기서 와가지고 아메리카노, 딱 무난한 아메리카노를 주문해서 네, 이, 이 분위기하고 한 잔의 여유 즐겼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디저트 먹거리가 있었고요. 이게 다 사장님이 수제로 직접 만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더욱더 맛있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저 이 카페에 와서 깜짝 놀란 게 일단은 뭐 코로나 방역도 철저히 잘 되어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남양주 수동 쪽이 코로나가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여름 속 시원하게 뭐 여기서 코로나에 피해서 여기서 뭐 캠핑장 가기 전이라든지 캠핑장 갔다 와서 이 아레아 카페 한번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제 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. 일 층뿐만 아니고 이 층도 있기 때문에 한번 궁금하잖아요. 와, 이 이 층도 정말로 이게 여러분들 그 유튜브 영상보다 실물로 보는 게 백 배 더 좋습니다. 정말 아름답습니다. 경치 분위기가요. 네, 꼭 이제 이 영상만 보지 보고 끝나지 마시고 끝내지 마시고 이 실제로 한번 와보셔가지고 분위기 한번 즐겨보십시오. 네, 여기에 바로 칠 층이나 되는 옥상 전망이 좋은 테라스가 있습니다. 와, 정말 이- 바로 보이시죠? 하나로마트 저 멀리서 저기서 그 캠핑장 가기 전에 다 장을 보시더라고요. 와, 여기는 이제 뭐 데이트 카페, 뭐 연인들끼리 와도 상관없고, 뭐 분위기 좋은 카페, 뭐, 뭐 데이트 카페, 그 다음에 뭐 힐링하기 좋은 카페. 여러분들 이번 여름 여기서 힐링하러 아레아 카페로 갑시다. 이상.